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자연과 닿은 담장 하나를 그려보겠습니다. 농촌 테마파크에서 찍은 사진은 아니고요. 우리 카페에 보시면 봄학기 여덟 번째 과제에 제가 픽사베이에서 무료 사진 다운받아서 업로드해 놓은 그 사진들이 여러 장이 있거든요. 거기에서 창문에 담쟁이 덩굴이 막 내려와서 창문을 자연스럽게 덮은 그 사진이 있어요. 그거를 참고해서 오늘은 그려보겠습니다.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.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사각형에 대각선을 한번 그어보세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중간인 것 같습니다. 이 대각선이 좀 삐뚤어도 대략 여기가 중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창문이 중심에 오지 않고 위에 담쟁이 덩굴 있고 아래는 담쟁이 덩굴이 없을 거니까 이쯤까지 내려오게 그릴 겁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거의 제가 그리기 전에 봤더니, 재봤더니 거의 전체 두 개 합쳐서 정사각형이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긴 직사각형은 아니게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중간, 창문이 열려야 되니까 중간 이렇게 나눠 놓고, 다음에 여기에는 막 담쟁이 덩굴이 많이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우리는 바로 이런 것들 지워놓고 가이드선 지워놓고, 이것도 미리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나눠진 창문 나눠진 부분을 또 삼 등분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 나무 길이가 막 자로 잰 듯 정확한 길이가 아니고 자연스럽게 그냥 좀 얘가 좀 더 크던가 작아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담쟁이 덩굴 애기 작은 새싹, 작은 새싹 같은 느낌은 음, 이게 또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예, 사백육십오 번으로 여기 창문 안에 이렇게 동그랗게 길게 작게부터 좀 길게 이렇게 크게 이렇게 위에 올라가 줍니다. 동글동글 동그라, 동그라미를 그어주면서.
이쪽은 많이 있습니다. 저를 따라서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부분에 우선은 작은 동그라미 모양으로 이쪽 바깥 부분에는 좀 크고 이 창문 안쪽으로 들어오는 부분은 작게 이렇게 해 놓, 놓습니다. 그려 놓습니다. 옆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크게, 그리고 빈 공간에 원하는 곳에 참고한다고 했지 똑같이 그린다고 하진 않았어요. 우리 시선을 따라 그리는 풍경은 약간 개인적인 시선으로 그리는 걸 연습하는 거라서 똑같이 그리지는 않습니다. 창문에 그냥 이렇게만 그려도 저는 왠지 <laughs> 예쁜 것 같아요. 토요일날 업로드 할 건데 토요일날 그리시면서 좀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을 것 같, 좋겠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고 아, 이런 데 있으면 예쁘겠다 하는 부분에도 이런 식물들을 작은 점, 작은 동그라미 식물 잎사귀들을 그려 넣어 주는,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쪽 부분 윗부분에는 큰 잎사귀예요. 얘는 작은 잎사귀고 위에는 큰 잎사귀가 있어요. 걔네들은 이렇게 둥글려 줄까요? 이쪽은 또 많이 있습니다.
자, 여러분, 여기 색연필과 연필이 닿는 부분은 지우개로 지워줍시다. 이렇게 만나면 까먹게 안 예쁘게 되거든요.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또 재밌다고 계속 그림만 그렸던, 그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놓으시고요. 다음 색 색연필로는 사백오십구 번, 얘는 사백육십구 번이었어요. 사백오십구 번으로 자, 얘가 이렇게 손바닥처럼 벌어졌잖아요. 단풍나무 비슷하게 벌어졌죠. 뾰족뾰족 뾰족 이렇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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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습니다. 화면 보면요. 그리고 원래는 막 이렇게 안 해도 둥그렇게 됐겠죠. 그런 느낌으로 칠해줍니다. 자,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편하겠네요. 담쟁이 덩굴을 그린 게 있는데 거의 뭐 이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됐는데 이쪽 부분은 안 보이네요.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색을 칠해줍시다. 이 윗부분이라 이렇게 큰데요. 아래쪽으로 갈수록 좀 작아지죠. 하나, 둘, 셋 다 해서 이렇게. 이 선 그을 때 너무 진하게 하면 또 선이 딱 잎맥처럼 보여서 자연스러울 수도 있는데 너무 진하게 하면 좀 안 예쁠 것 같습니다. 저 흐리게 이렇게 딱딱 해놓고 저처럼 세 개 그려도 되고 다섯 개 그려도 되고 내려서 해볼까요? 얘가 또 줄 맞춰서 있지는 않을 거니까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둘, 셋. 공간이 없으니까 세 개만. 그 다음에는 뭐 그냥 선을 긋지 않아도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습니다. 자연스러운 모양이니까요.
이렇게 나온다 해도 뭐 자세히 보고 맞았나 안 맞았나 막 이렇게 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계속해서 그려줍니다. 거의 두 줄까지는 줄 맞춰놓고 세 줄에서부터는 좀 티, 이렇게 빈 곳에 좀 더 내려올 부분은 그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안 그려주실 분, 공간도 만들어 놓고 들쑥날쑥하게 그려놓습니다. 자, 이런 게 반복되면 우리 연필 스케치에서 그 나무 그릴 때 질감 표현을 하시잖아요. 그런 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얘로 이렇게 줄을 그어 놓을까요? 얘가 이렇게 잎사귀가 줄 타고 내려오니까 중간중간 살짝 벌어진 잎사귀와 잎사귀가 벌어진 부분은 이렇게 선으로 그어 놓읍시다. 이런 데는 좀 더 내려와도 예쁠 것 같아요. 이것도 너무 또 진하게 하면 갑자기 색이 바뀌니까 자연스럽지 않을 수 있어요. 음, 여기도 조금 이렇게 큰 잎사귀들, 연결되는 큰 잎사귀들 만들어 놓고 이런 데도 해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여기까지 내려오면 안 예쁠 것 같은데 작은 잎사귀들 이렇게 됐으면 다음에는 사백육십오 번으로 사이사이 이런 데 좀 어둡게 해줄까요? 안 해줘도 예쁠 것 같은데 꺼내놨으니까 좀 써봅시다.
저 사이사이 흰 부분 많이 남는 분들은 얘로 이렇게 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색칠을 해도 좋고 선으로 그냥 사선으로 이렇게 해놓으셔도 좋고. 아, 또 색이 많이 들어가니까 풍부한 느낌이 드네요, 색감이. 자, 그리고 군데군데 이런 게 있어요. 색깔 갈색이 있어요. 그런 느낌 나게 이렇게 그려놓은 것 끝부분에 얘를 넣어주는데 얘 말고 약간 노란빛도 나면 예쁘겠네요. 이것도 막 또, 음, 다 넣지 않고 그냥 넣으면 예쁠 부분만, 내가 봤을 때 여기 좀 들어가면 예쁘겠다 하는 부분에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음, 고민 중이에요. 노란 걸 넣을까 말까. 약간 갈색빛 나는 거 색상을 하면 이런 거 사백팔십칠 번 이런 거도 넣으면 예쁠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안 넣겠습니다. 넣어보실 분들은 넣어보세요. 약간 황토색 계열? 그런 거 좀 넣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놓으시고요. 우리 저는 오늘 코픽 멀티라이너 warm gray를 가져와 봤어요. <laughs> 그때 warm gray였나? cool, cool gray, cool gray였나? 이거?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오늘 warm gray입니다. 이 나무 문이, 창문이 나무로 되어 있어요. 그 옹이 부분이 다 보입니다. 되게 표현하면 멋있을 것 같은데 잘못 표현하면 이상할 것 같긴 해요. 오, 예쁘다. 자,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. 세 개가 있는데 더 그렸습니다. 야, 이쁘다. 아래쪽에 그림자 있으니까 한 번 더 진하게. 이게 회색이 이렇게 이쁠 리가, 이쁠 수가 있어요. 자, 이것도 줄 맞춰서 내려오면 안 내려와도 되는데 사진에는 또 안 내려와 있거든요.
음, 예쁘다. <laughs> 따뜻한 느낌이 납니다. 그 지금 여름이라 시원하면 좋은데 따뜻할 필요는 없지만 색감에서 따뜻한 느낌이 나니까 또 느낌이 음, 얘는 잘 안 맞은 것 같아요. 이게 나무니까 어쩔 수 없죠. 만들어 놓은 게 그렇습니다. 아, 여기까지 제 지금 보니까 여기에 잎이 많이 났네요. 꽃잎 잎사귀 그려놓은 부분은 건너뛰고 아랫부분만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. 이것 때문에 색칠 먼저 한 거거든요. 이 위에 올라가지 않도록 해줍니다. 얘는 옹이가 있어요. 사이사이도 벌어졌습니다. 공간 부분 이렇게 해서 칠해줍시다. 나무라서 딱 맞지 않아요. 이거 되게 재밌는 소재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, 이쪽은 안에도 자세히 보면 나무의 창틀을 살짝 보이거든요. 그런 것까지 하면 또 피곤해집니다.
와, 이렇게만 그려도 예쁜 것 같습니다. 옹이를 넣을까요 말까요? <laughs> 아무도 대답을 안 하실 건데. 이렇게 하고 옹이를 사백육십구 번으로 하면 나올까요? 이쪽 부분에 옹이가 이렇게 있네요. 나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음, 이렇게 결이 막 이렇게 자연스럽게 막 있어요. 여기는 나무 무늬가 막 이런 무늬가 있어요. 샤프 그림 그리신 분들은 이런 거 선 연습할 때 나오니까 도움이 많이 되시겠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옹이 위치 잡아놓고 자연스럽게. 자, 이렇게 나무 무늬를 만들어줬어요. 왼쪽 것도 해볼게요. 왼쪽 창문에 문은 옹이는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 약간 눈에 확 띄는 그 선들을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는 세로결이니까 세로결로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. 자, 나무 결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들 있죠. 그거 먼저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선들을 연결해 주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이쪽도 가장 눈에 띄는 이 결의, 나무 결의 느낌 먼저 자리 잡아놓고 다음에 이렇게 필압 조절하면서 세로선으로 적당히 해놓으면 벌써 다 칠해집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금색, 은색 막 꺼냈어요, 제가. 근데 이런 돌멩이 얘를 금색으로 할래요. 저는 할래요. 이렇게.
여러분들 좋아하는 색깔 있으면 이거 써보세요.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했는데 얘 여기 잎사귀 그려놓은 거 올라가지 않습니다. 넘어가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꼭 그, 그, 이걸로 저기 똑같이 하지 않아도 되죠. 그냥 위치 잡아놓고. 와, 오늘 완전 따뜻한 느낌이에요. 에어컨 틀어놓고 <laughs> 계시죠? 에어컨 틀어놓고 이렇게 따뜻한 그림 그리면 또 느낌이 다르겠습니다. 이거 돌멩이는 제 멋대로 생겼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둥글둥글 굴려가면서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회색으로 이 시멘트 느낌 나게 회색으로, 저는 가로선 이용했어요. 얘가 세로니까 또 가로선을 이용했습니다. 자, 요 근처 막 꼼꼼하게 하지 않고 이 넓은 부분만 이렇게 칠해 놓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죠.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너무 떨어진 느낌이 나잖아요. 동떨어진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우리 이거 연두 처음에 사용했던 사백육십오 번 요거를 가지고 여기 뾰족뾰족한 느낌의 잎사귀로 연결해 줍니다. 이렇게 군데군데 손가락 다섯 개 뭐 이런 거 했잖아요. 조금 전에요. 그 느낌으로 조금 더 빈 곳을 채워줍니다. 그냥 우리 연필 스케치 했을 때처럼 텍스처만 넣어줘도 상관없어요. 삐죽삐죽한 테, 텍스처. 자, 요런 데도 연두 조금 넣어줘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느낌이 날 겁니다. 다음 요거 사백칠십구 번, 사백칠십구 번으로 얘 그림자, 아, 이게 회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진짜 예쁘다. 이렇게 그림자 넣어줬고요. 또 넣어줄 부분이 여기, 여기, 또 여기 잎사귀들 아랫부분에 그림자 넣어줍니다.
얘가, 얘도 막 반듯한 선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가로선인데 왔다 갔다 선으로 그냥 얘 밑에 칠하면 얘가 올라와 보이잖아요. 잎사귀가요. 그런 느낌으로 그냥 칠해주시면 돼요. 얘 예쁘다. 회색, 회색이라는데. 회색란에 있던데 세피아 컬러네. 잎사귀 이런 아래쪽에 살짝살짝 넣어주면 꽃잎, 저기 담쟁이 덩굴 잎사귀가 또 올라와 보여요. 담쟁이 위에 올라오긴 올라왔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표현을 좀 해주는데 라인 긋듯이 반듯하게는 안 하셔도 되겠어요. 정하면 빛이 왼쪽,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온 거니까 그거 참고해서 그려줍니다. 오, 이 색 너무 예쁘다. 이게 과제인데 이렇게 오래 걸리면 진짜 여러분들 힘드시겠어요. 제가 과제를 너무 많이 냈나 봐요. 이런 빈 곳이 있으면 빈 곳도 꼼꼼히 이렇게 칠해주시면 더 예쁘게 표현될 것 같습니다.
자, 요런데 이, 이 돌멩이 금색으로 해놓은데 여기도 이렇게 그림자처럼 튀어나오게 해놓을까요? 여긴 괜히 했나봐요. 자, 이렇게요. 와, 좀 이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볼까요? 예, 예쁘네요. <laughs> 어, 예쁘다. 날짜를 써볼게요. 요거 오늘이 지금, 저는 오늘이 촬영하는 날짜가 칠월, 칠월 구일이에요. 칠월 구일. 이렇게 사인이 있으면 뭐 이렇게도 요렇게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자료는 카페에 업로드해 놓을게요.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요. 요런 사진들 갖고 계시면 또 예쁘게 한번 그려보십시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